실제 적발 사진을 보면 샤워장과 환기구에 곰팡이가 가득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찰 보고서에 따르면 곤충이 들끓는 가운데 온수도 나오지 않고 변기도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구금자에게 전문 치료를 제공하지 않아 지난해는 인도 국적의 이민자가 치료가 늦어져 숨진 사례도 있습니다.
안의 상황이 심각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은 안에 방은 뭐 2인 2인실로 쓰시고 계시고 2층 침대로 뭐 한국 사람 뭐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막 뽑히는 대로 외국분이랑 같이 쓰시기도 하고.
식사도 옷도 뭐 하나 제대로 된 것이 없다고도 했습니다.
빵 한 쪼가리, 뭐 계란 삶은 것 2개, 뭐 조금의 칩 뭐 이런 식으로 3번 나온다 하루.
근데 옷은 황토색, 죄수복 입고 감옥이에요. 진짜 안에 그냥 감옥.
탈옥한 수감자들은 시설에서 제공되는 음식에 불만을 품고 반란을 일으킨 것으로 추정되며 해당 시설은 아침 6시와 저녁 10시에만 소량의 식사를 제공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는 어제 서울의 한 보육원 원생 30여 명과 영화를 관람했습니다. 이 대통령 내외는 사회복지시설 영락보린원 원생들과 서울 용산구의 한 영화관에서